나옹이는 잘 있고. 삼색이 오랜만에 봤네? 삼색아, 삼색아, 오랜만. 삼색이 오랜만. 삼색아, 이거 먹어. 먹어. 삼색아, 먹어. 먹어. 냠냠. 누가 뒤에서 쿵쿵대는 것이 나옹인가 보네. 나옹이 배고픈가? 나옹이 킁킁대고 있었어. <laughs> 나옹이 배고파? 딱고기 줄게, 딱고기. 나옹이 킁킁대고 있어. 알았어, 금방 줄게. 응. 나옹 드세요. 드셔. 먹어요. 킁킁대지 말고 먹어. <laughs> 먹어. 먹는 거잖아. 먹어. 먹어. 눈치 보지 말고 먹어. 누가 눈치 줘? 먹어. 나옹씨 드세요. 냄새 그만 맡고 먹어. 왜? 왜 도망가요? 아저씨 갈까? 좀 멀리 있어야겠네. 나옹 먹어? 왜 안 먹어? 응? 주라고 해가지고 줬더니 우리 삼색이는 열심히 잘 먹습니다. 나옹 이거 안 먹으면 다른 고양이 줘야겠네. 삼색이 맛있어요. 잘 먹네. 16년 넘게 살았다는 우리 삼색입니다. 잘 먹습니다. 캔 좋아해요.
나옹이는 밥 달라 그래가지고 줬더니, 나옹아, 네가 달라 그랬잖아. 응? 달라고 나한테까지 와갖고 줬더니 컨디션이 안 좋나? 나옹이 또 침 흘리는 것 같은데? 아, 지금 컨디션이 안 좋구나. 아이씨. 어떡하지? 우리 삼색이 거의 다 먹었습니다. 아주 열심히 먹었어요. 삼색아, 다 먹었어? 컨디션은 괜찮아? 그릇에 좀 남았는데? 바닥에 있는 거 안 먹고 그릇에 거 안 먹어? 다 드셨어요? <laughs> 가서 물 먹어. 저기 안쪽에 물 있더라. 그루밍도 하고 살겠네. 그루밍도 하고. 오, 이게 160g짜리 캔인데 많이 먹었습니다. 나옹 먹을 거야? 나옹 밥 먹을 거야? 응? 나옹? 네가 안 먹은다 그래서 갈라 그랬잖아. 나옹 밥 먹을 거야? 배고파? 아까 나옹이 주려고 닭가슴살 뽀개놓은 거 안 먹길래 다른 거 해주려고 그랬는데 다시 찾는 것 같아요. 먹일게요. 나옹 나와서 먹어. 먹어. 아저씨 멀리 가 있을게. 먹어. <laughs> 입을 그래 크게 벌려가지고 가져가는 거야? <laughs> 아이고, 뒷다리가 왜 저래? 저리 왜 또 어떻게 된 거야? 나옹이가 못 먹습니다. 침 흘리고 있어요. 다시 안 좋아진 것 같아요. 옛날에 엄청 심했다 그랬거든요, 나옹이 상태가. 구내염 심했었다 그랬는데 한동안은 괜찮았는데 다시 구내염 심해진 것 같습니다. 뭐 먹고 다닌 건지 모르겠어요. 원래는 나옹이만 챙기는 분이 계셨다고 했는데 그분이 오시는지 안 오시는지 모르겠네요. 이사 가셨다 그랬는데 아파도 이거 다 먹기를 바라야죠. 뭐라도 먹어야지 살아남겠죠.
나옹 다 먹어. 우리 나옹씨 다 드셨나? 나옹씨 다 드셨어? <laughs> 잘했어. 우리 나옹이가 이거 닭고기 3개 빠개줬는데 다 먹었어요. 건물주 따님분이 여기다가 사료랑 물이랑 주시는데 없네요. 다 먹었네요. 누가 다 먹었지? 유미가 먹었나?